스마트폰 자랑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요, 올해 출시된 삼성의 galaxy 그랜드 맥스입니다.
네.
정말 그랜드라는 타이틀에 어울리게 화면 사이즈 자체가 5.2인치예요.
와, 예뻐요. 네, 굉장히 널찍한 화면을 자랑하고요.
<laughs> 네.
속도도 지금 굉장히 빠른 거 보고 계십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쿼드 코어이기 때문에 이런 속도를 자랑할 수 있는 겁니다. 심지어 여러분, 이 키패드 사이즈를 보셔야 되는데 아주 아주 화면이 크다 보니까 이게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분들도 아주 아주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 여러분 쿼드 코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인터넷을 이렇게 터치하게 되면 순식간에 인터넷 창이 딱 열리는 거예요.
네, 굉장히 빠른 속도를 자랑해서 답답하지 않아서 좋다라는 이야기 많이 해주실 거고요.
네. 그렇죠.
속도 빠르다 보니까 동영상 같은 경우에도 끊김없이 굉장히 재생이 잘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EXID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네.
정말 앞에서 보는 듯한 느낌으로 아주 아주 선명한 화질까지 자랑하다 보니까 우리 고객 여러분들께서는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동영상도 많이 찍고 사진도 많이 찍는데 이 화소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자, 카메라가요, 무려 1300만 화소, 1300만 화소를 자랑하다 보니까 화질도 좋고요.
와. 네.
여기에 아주 아주 커다란 대화면으로 사진과 동영상까지 모두 다 확인할 수 있는 올해 출시된 삼성의 galaxy 그랜드 맥스 스마트폰입니다.
네.
자, 그런데 요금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요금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저렴해요.
맞습니다. 오늘 함께 하세요.
<laughs>
홈 막내 저희가 3호 요금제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들어와 보시면 음성 막내 무제한입니다. 문자도 무제한이고 데이터도 저희가 750메가바이트나 제공이 되니까 편안하게 불편 없이 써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모든 통신사 가입 가능하니까 편리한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번호 바꿔야 되나요? 의문하시는 분들 010 쓰시던 번호 그대로 쓰시면 되니까 고민 안 하시고 오늘 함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괜찮은데 오늘은 상담 예약만 받고 있어요.
네.
당장 뭔가 결정 안 하셔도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알아본다는 마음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요금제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스마트폰은요, 삼성의 galaxy 그랜드 맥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5.2인치에 아주 아주 커다란 대화면을 자랑하고 있고요.
네.
쿼드 코어입니다. 카메라도요, 1300만 화소를 자랑하고 있는데 이제 주목하셔야 됩니다.